배고파? 더 먹고 싶어? 다 먹었지? 이제 그만 먹어. 안 돼. 많이 먹었어. 안 줄 거야.
어, 니거 아니, 니거 아니야. 관심 너무 보이지 마. 응? 오, 응? 오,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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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라고? 응? 뭐? 뭘 원해? 응? 아, 밥 달라고? 음, 또 많이 먹어서 살쪘잖아, 똥똥이. 배고파? 배고파? 그럼 배 불러 있는데 여기? 배가 너무 불러 있... 아니야. 아, 맛있는 거 먹고 싶어? 응? 양갱이 맘만 먹고 싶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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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맘마 조금 줄까? 어이구, 어이구. 이럴 때만, 이럴 때만. 알았어, 조금만 줄까? 어? 다 먹었어? 응? 손.
와우!
양갱아, 계속 할 거야? 계속 할 거야? 알았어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